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오늘은 하체 순환이 안 되거나 몸이 찌뿌둥할 때 해주면 좋은 요가 스트레칭 동작 몇 가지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매트에 바르게 눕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양발 골반 너비, 그리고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어서 무릎을 왼쪽으로 내려 왼발을 오른 무릎 위에 살짝 얹는다는 느낌으로 올렸다가 바닥에 털썩. 오른손으로 오른 발끝을 당겨 발등을 길게 늘려주고 오른발 뒤꿈치와 엉덩이가 서로 가깝게 닿도록 합니다. 허리 아래는 자연스런 아치가 생기고 마시고 내쉬는 숨, 배꼽을 더 납작하게 복부를 당겨 호흡을 길게 내뱉으며 허벅지와 발등, 고관절, 허리까지 구석구석 늘려줍니다. 마시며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아 내쉬는 숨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마시며 오른손 더 뻗고 내쉬며 왼손으로 오른손을 살짝 당깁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손을 바꾸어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며 왼손 길게 뻗고 내쉬며 오른손으로 왼손을 당겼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양무릎 구부려 좌우로 왔다 갔다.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오른발을 왼다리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털썩. 이어서 왼손으로 왼발 끝을 당겨 발등 길게 늘려주고 마찬가지로 왼발 뒤꿈치와 엉덩이가 서로 가깝게 두 손은 골반 옆에 손바닥 천장 바라보고 어깨와 다리, 몸 전체의 긴장을 풀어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오른손으로 왼손을 잡아 마시고 내쉬는 숨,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며 왼팔 뻗고 내쉬며 오른손으로 왼팔을 잡아당깁니다. 다시 마시며 손 바꾸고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고개도 함께 기울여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호흡을 고르고 다리도 풀어줍니다. 준비해두었던 수건을 챙겨 오른발바닥에 걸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다리를 곧게 펴며 다리를 스트레칭합니다. 힘들면 왼다리를 구부려서 진행을 하고 괜찮으면 다리를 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발등을 얼굴 쪽으로 깊게 당겼다가 천천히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활짝 열어줍니다. 만약 자극이 없다면 오른손으로 뒤꿈치를 잡아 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꾹꾹 늘려줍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 자, 오른손에 수건을 한 번에 잡아서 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꾹꾹 눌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한 번 더 깊숙이 늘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발을 천장, 왼손으로 수건을 잡아 왼쪽으로 다리를 내려주고 오른손을 귀 옆에서 어깨 라인까지 가슴이 천장 바라보며 몸을 비틀어줍니다. 다섯 번 정도 반복하고 잠시 유지. 이어서 왼무릎 구부려 오른손으로 왼쪽 발끝을 잡고 몸을 깊숙이 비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목도 함께 비틀어줍니다. 동작을 하실 때는 숨을 참지 말고 아랫배까지 깊숙이 호흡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아랫배 쏙 집어넣을 때까지 호흡을 뱉어내는 깊은 호흡을 이어갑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왼발에 수건을 걸어 깊숙이 다리를 얼굴 방향으로 끌어당기고 천천히 다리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마시는 숨 머리를 들어 이마와 다리를 서로 닿도록 합니다. 이어서 왼손으로 수건을 잡고 다리를 왼쪽으로 늘려줍니다. 자극이 없다면 왼손으로 뒤꿈치를 잡아 발끝을 바닥 쪽으로 더 깊숙이 늘려줍니다. 이때 오른쪽 엉덩이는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호흡도 숨을 참지 말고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아랫배 빵빵해지고 다시 코로 숨을 내쉬며 아랫배 납작해집니다.
이어서 왼발을 다시 천장으로, 손을 바꾸어 내쉬는 숨 오른쪽 바닥으로 다리를 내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손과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천천히 몸을 깊숙이 비틀어줍니다. 이어서 오른 무릎 구부려 왼손으로 발끝을 잡고 마시고 내쉬며 몸을 한 번 더 깊숙이 비틀어줍니다. 엉덩이는 무릎이 있는 쪽으로 조금 더 내려주시고 호흡도 멈추지 않습니다. 마시는 숨 손과 발을 풀고 내쉬는 숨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세투반다아사나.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무릎을 세워 양발 십일자 만듭니다. 마시고 내쉬며 아랫배 단단히 하고 두 발로 바닥을 밀어 엉덩이 높게 들어줍니다. 두 손은 밑에서 깍지를 끼고 어깨는 안으로 더 집어넣습니다. 가능하다면 가슴과 턱이 서로 닿을 때까지 가슴을 조금 더 높게, 엉덩이도 더 높게 들어 세투반다아사나, 구름다리 자세를 해줍니다. 이어서 오른발을 왼무릎 위에 올려 양손으로 왼다리를 잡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왼발을 가슴 쪽으로 깊숙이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다시 수건을 잡아 발에 걸고 롤링하며 등을 풀어줍니다. 엉덩이 높게 들었다가 네 번에서 다섯 번 이상 충분히 롤링해줍니다. 비달라사나. 매트 중앙으로 돌아와 양손을 가슴 앞으로 고양이 기지개 켜듯이 가슴을 바닥 쪽으로 깊숙이 눌러줍니다. 약간의 반동을 이용하며 더 꾹꾹 눌러주셨다가 천천히 돌아오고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 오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며 소고양이 자세로 척추를 풀어줍니다. 마시며 시선 천장, 허리 오목하게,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둥그렇게. 이어서 오른팔 안으로 왼팔을 넣어 몸을 비틀어줍니다. 이때 무릎을 펴면 더 깊숙이 회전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리고 아기 자세로 호흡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스트레칭 요가도 끝이 났습니다. 하체가 많이 부어있거나 온몸이 찌뿌둥할 때 이 동작을 해주신다면 몸이 정말 가볍고 시원해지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주요가였습니다. 나마스떼.